이번 계엄을 막았던 것이 시민들의 힘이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상징적인 어떤 수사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그렇다. 추운데 조심해서 잘 다녀와, 엄마. 그래서 좀 울컥했다고 해요. 우리가 생각은 할 수 있잖아요. 하지만 내가 직접 이렇게 옷을 입고 택시를 불러서 거기 간다라는 거는 진짜 쉬운 일은 아닌데 아무 가치 판단 없이 명령을 수행하는 아주 평범한 악들 때문에 우리가 큰 민주주의 위기에 봉착할 수 있었다라는 거를.
나는 과연 어떤 선택을 할 수 있는 사람인가? 안녕하세요. 뉴스로 수다 떠는 사람들 뉴수다입니다. 기자들이 기사에 다 담지 못한 이야기 가볍지만 깊게 수다스럽게 풀어드립니다. 전 국민을 큰 충격 속에 빠뜨렸던 12.3 비상계엄, 벌써 1년이 지났습니다. 그날 비상계엄을 막기 위해 국회 앞으로 달려갔던 시민들을 만나서 직접 기록으로 남긴 기자를 모셨습니다. 시사기획창 계엄과 나를 제작한 우한울 기자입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우한울 기자라고 합니다.
작년 12월 3일 그때 충격이 아직도 저는 생생하거든요. 계엄 소식을 어떻게 들으셨고 당시에 어디 계셨는지.
회사에서 근무 중이었습니다. 이제 일단 먼저 든 생각은 우리 회사에 혹시 이제 군인들이 들이닥치지 않을까라는 약간 불안감, 그리고 제가 이제 5.18을 직접 경험하진 않았지만은 여러 가지 갖고 있는 이미지들이 떠오르더라고요. 길거리의 군인들, 아, 내일 아침 출근길, 등굣길 이런 모습들이 어떨까 떠오르면서 가족 생각이 나더라고요. 네.
이번에 제작하신 다큐가 주인공이 정치인, 제도가 아닌 시민들이잖아요. 시민들을 주인공으로 삼으신 이유가 있을까요?
저기 나간 저 시민들은 도대체 어떤 마음으로 몸을 움직이게 한다라는 거는 쉽지 않거든요. 그 원동력은 뭘까라고 한번 답을 찾아보자 해서 이제 릴레이 인터뷰를 했죠. 네. 시민들 8명을 얘기를 들었고요. 20대들은 대학생, 학생들이었고요. 나이 드신 분들은 저처럼 5.18을 이제 알고 경험하셨던 분들. 가장 첫 번째로 공통적으로 얘기한 것은 이제 5.18의 경험 유무와 무관하게 5.18이 그 젊은 세대 중장년층한테 국회로 나와야겠다는 생각을 했던 아주 기폭제였습니다.
내가 안 나가면은 누가 그걸 막을 것이냐고. 어떤 사람이, 어떤 시민들이 우리 때 경험한 사람도 안 나가는데 나오겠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광주에서 봤었던 헬기 사격 영상이 기억이 많이 났었던 것 같아요. 그때 죄책감도 느끼고 부끄러웠는데 부끄럽고 싶지 않았어요.
영화가 좀 컸던 것 같아요. 5.18 관련 영화들이 뭐 위로부터는 박하사탕, 화려한 휴가, 최근에 서울의 봄. 하나의 영화적인 어떤 인기뿐만 아니라 그 보는 사람들의 5.18과 그 역사적 사실이 각인이 돼 있었던 것 같아요. 내가 지금 나가서 뭘 하지 않으면 과거에 그렇게 피를 흘렸던 선배들 그리고 윗세대들한테 좀 약간 죄책감이 드는, 모두는 아니지만 누군가는 나가야 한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게끔 했더라고요. 우리가 이제 전 국민들이 다 뉴스로 봤죠. 생생하게 라이브로. 시민들이 많이 왔다는 거는 아실 텐데 시간대별로 위기 순간순간마다 몇 명의 시민들이 왔느냐라는 이것도 하나의 역사적 기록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저희가 한번 분석을 해봤습니다. 선포 1시간 뒤에는 180명. 소식을 듣자마자 달려온 분들 같아요. 1시간 뒤에 헬기가 이제 등장했고 그때는 1,500명으로 늘었어요. 그러니까 한 10배 가까이. 그리고 그 다음 1시간 뒤 군인들이 건물 내부로 침투하고 707 특임대원들이 그 위기의 순간에는 사람들이 총 4,000명까지. 결국에는 숫자로 군경을 압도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물리적으로 이번 계엄을 막았던 것이 시민들의 힘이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상징적인 어떤 수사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그렇다.
취재를 하시면서 만나본 시민들 중에 가장 인상 깊었던 시민이 있으실까요?
5.18 유공자 이진님이라고 계십니다. 63세 환갑이 지나셨는데 45년 전에 80년대 때는 이제 청년이었죠. 20대 초반. 시민군 쪽에 가담을 해서 계엄군을 상대로 이제 시위를 했는데 그 과정에서 5월 21일 날 집단 발포가 있었습니다. 총상을 입으시고. 근데 지금도 그 총알이 몸속에 있어요. 그리고 마음속으로는 그때의 여러 가지 상처, 트라우마가 있는데 아주 아이러니하게도 이번에도 내가 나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신 거예요. 트라우마가 있으면 회피할 수도 있잖아요. 역으로 5.18 때 현장에 나가지 못해서 죄책감을 갖고 있으신 분도 또 다른 형태의 트라우마거든요. 이제 인터뷰한 분도 박승열 목사님이라고 계신데 고향은 광주인데 광주에 있지 않은 시점에서 그런 비극이 터졌다. 내가 가지 못했다. 평생 죄책감으로 안고 계시다가 그때처럼 하지 않겠다라고 또 행동을 하신 분도 계시죠. 이런 이야기를 깊이 듣다 보니까 아, 어떤 상처와 트라우마, 하나의 어떤 민주주의를 지키는 힘이구나 라는 거를 이제 좀 구체적으로 듣고 느끼게 됐어요. 아, 막연하게 어떤 영웅주의, 아, 계엄을 막았다, 잘했습니다, 박수 쳐주고 이런 게 아니고 좀 복잡한 심정이 들더라고요. 국회에 이런 많은 사람들이 모였는데 다들 어떤 뭔가 투철한 의식, 시민의식 이런 걸로 이제 무장이 돼 있다. 그럴 수도 있겠다. 이게 근데 젊은 친구들에 대해 이제 얘기를 쭉 들어보니까 두려움에 좀 떨었더라고요. 여학생들 같은 경우는 군인을 직접 대면하고 이렇게 해본 적이 없으니까 총을 쏘면 어쩌지?
그쵸.
아, 내가 가는 게 맞나? 아니, 지금이라도 돌아갈까? 그런 와중에 이제 한 친구는 엄마한테 문자를 보냈죠. 지금 국회로 나가고 있어. 추운데 조심해서 잘 다녀와, 엄마가.
그 와중에 제가 저희 어머니한테 연락을 했어요. 엄마, 나 국회로 가고 있어 라고 했는데 추운데 몸 조심하고 잘 다녀와라 이러시는 거예요. 아, 가야 되는 거구나.
그래서 좀 울컥했다고 해요. 두려움에 떨면서 갔지만 막상 가보니까 또 다른 청년들, 누구는 KTX 타고 빨리 왔다고 하는 지방 학생들도 만나고 그런 걸 보면서 아, 우리가 여기서 좀 뭔가를 지켜내야 되겠구나. 그래서 더 힘을 받고 목소리를 높이고 그랬다고 해요. 구호를 외치고.
그 당시에 이게 위헌적이고 위법적인 비상계엄이라는 거를 어떻게 확신을 하고 나가실 수 있었을까라는 부분이 좀 저도 늘 궁금하긴 했었어요.
국회 그 입구 정문 있잖아요. 그 앞에서 격렬하게 707 특임대원들하고 국회 보좌진들 그리고 시민들하고 이제 충돌이 있었던 그 현장이에요. 그 사이를 이제 비집고 들어가가지고 떼놓으려고 했던 여성분이 계세요. 최진영 님이라고. 저희들이 계속 물어봤죠. 왜 그렇게 했냐. 특별한 답이 없어요. 내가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했고, 그리고 가장 걱정스러웠던 것은 유혈 사태, 총이 발포가 되거나 그런 걸 막기 위해서 오히려 최진영님 표현으로는 군을 보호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또 들었다는 거예요. 우리 대한민국의 이제 청년들이고 비극의 현장에 참사가 있으면 안 되니까 또 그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본인이 여성이지만 본인이 들어가면 최악의 상태로 번지는 걸 좀 막을 수 있지 않을까. 그 생각 하나밖에 없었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예.
다 막연하지만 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한 거군요.
우리가 생각은 할 수 있잖아요. 아, 저게 문제구나. 계엄은 말도 안 된다. 막아야 한다. 하지만 내가 직접 이렇게 옷을 입고 택시를 불러서 거기 간다라는 거는 진짜 쉬운 일은 아닌데, 그런데 모르겠어요. 저희 프로그램에서는 그거를 양심이라는 말로 정리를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뭔가 모르겠는데 내가 행동으로 이거를 막아야 되겠다는 것, 그리고 그들을 움직인 힘, 원동력, 그건 한마디로 하면 양심, 우리 같이 시민, 우리나라를 더불어 사는 어떤 시민으로서의 양심이 아닌가, 그렇게 정리가 되더라고요.
윤석열 전 대통령 내란 관련 재판에서 굉장히 황당한 주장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김용현 전 국방장관 변호인이죠. 이하상 변호사, 계엄군이 피해자고, 네, 시민들은 테러 용의자, 이렇게 규정을 하는 발언들이 나왔습니다.
국회 바깥에는 4천여 명이 넘는 테러 의심 분자들이 있었고요. 국회 내부에도 국회의원이 아닌 테러 용의자들로 의심되는 세력들이 다수가 있었습니다. 위험 인원들이 민간인으로 가장해서 활동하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그걸.
그런 경우는 어떻게 식별하라고 교육받으셨습니까?
그 군과 경찰을, 군경을 투입한 것이 국회의원을 끌어내고 계엄 해제를 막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 질서 유지를 위한 목적이었다라고 주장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 주장이 성립되려면 거기 나와 있는 시민들은 다 폭도고 테러 분자고 위험 인물들이어야 하죠. 플래카드를 시민들이 준비를 해와서 이제 저항을 했는데 어떻게 알고 플래카드를 인쇄를 했냐는 거죠. 누군가는 계엄이 일어날 거를 예견 혹은 대비를 해서 어떤 세력들이 그런 것들을 미리 인쇄해가지고 혹은 준비하고 인쇄하려고 준비하고 있다가 계엄이 터지니까 조직적으로 이렇게 나왔다라는 주장이죠.
테러 용의자라는 말은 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테러 부대들이거든요. 그리고 그냥 군이 온 게 아니라 테러범들 잡는 대테러 작전의 최정예 부대가 왔다는 거죠. 그게 설명이 돼야 되잖아요. 그게 설명이 되려면 시민들은 테러 분자들이다. 그래야 이 행위가 정당화되니까 주장을 계속하는 거죠. 그런데 이제 테러 분자가 있었나요? 확인이 안 됐고, 그리고 질서 유지를 위해서라면 경찰만 투입되는 것이 맞다라는 그 반박은 아직도 유효한 것 같습니다. 과거에 이런 여튼 일반 시민들을 간첩으로 몰고 하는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었는데 모르겠습니다. 그게 좀 떠오르더라고요.
1979년 이후 45년 만 2024년에 계엄이란 일이 일어날 수 있었던 배경은 뭘까요?
저희들한테 이제 자문을 해준 군 장성 출신 예비역 장군 강건작 장군님 말씀이 저는 계속 와닿았는데, 우리나라 대통령이라는 최고 권력자와 군이라는 조직 사이에 이해관계가 일치하고, 그리고 군이 이런 권력의 유지 수단으로서 작용을 할 때 항상 계엄이 수면 위로 올라왔다. 어떻게 보면 1980년 이전에는 계엄이 일상이었다. 그렇게 계엄이라는 것이 이제 우리 역사의 뒤안길로 좀 사라졌다라고 우리가 잠깐 생각을 했는데, 군과 최고 권력자의 어떤 이해관계, 서로 서로 이용하는 이런 것이 수면 아래에서 계속 돼 있었고 지금 다시 나온 거다.
군조직 내부의 문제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고위 장성들은 위헌적인 명령에 저항을 하지 못했을까요?
상명하복이라고 하죠. 경우에 따라서는 권력을 유지하는 수단으로서 군이 이용되는 상황에서는 상명하복이야말로 절대 경계해야 되는 상황인 거죠. 12.3 계엄 때도 그런 명령에 반기를 들었던 장군이 혹시 있었는지 저희들이 좀 찾아봤어요. 한 명도 없었습니다. 군 입장에서는 뼈 아프게 한번 되돌아봐야 될 부분이다. 내가 받은 명령을 실행했을 때 그 결과가는 어떻게 될 것이며 개개인들한테 어떤 영향을 줄 것인지를 판단을 하고 책임을 지고 그 명령을 내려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이번 사례들을 보면 특전사령관이나 수방사령관, 이제 계엄을 도왔던 장성들을 보면 명령을 듣는 대로 바로 내립니다. 그리고 지금 와서 후회한다. 만에 하나 계엄이 성공했다면 어떻게 되는 거죠? 그분들은 공신이 아닌가요? 실패했기 때문에 혹은 결과적으로 하는 양심 고백이 우리한테 지금 필요한 게 아니라 시민을 지키는 진정으로 군이 되려면 그런 부당한 명령을 거부할 수 있는 그런 장성들이 필요하다.
반면에 불복종한 군인들도 있었습니다. 장군은 아니지만요.
다 가려지진 않았지만 우리가 지금 드러난 사실로 볼 때 적극적으로 명령을 수행하지 않은 분들은 분명히 확인됩니다. 대대장들 같은 경우에 문 부수고 들어가서 국회의원 끌어내라는 명령을 받았지만 이게 내가 들은 얘기가 맞냐 이거죠. 이거 어떻게 하지? 그 명령을 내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 부대원들한테 명령을 내리지 않은 사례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군이 어떻게 보면 좀 우왕좌왕하는 모습들로 비춰졌는데, 사실은 특전사들은 전쟁에서 사람들을 죽이는 최정예 요원들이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화면에서 본 모습들은 당황해하고 우왕좌왕하고 소극적인 모습으로 비춰졌잖아요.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중간에서 중간 지휘자, 중령급, 대령급 이분들이 명령을 내리지 않은 거예요. 적극적으로.
군인들도 상처를 입었습니다. 트라우마를 겪고 있는 군인을 직접 만나셨어요.
심층 인터뷰를 했습니다. 지금 정신과 치료를 받고 있다고 하고요. 그런 중간 관리자급들 중에 하나입니다. 장성으로부터 명령을 받았지만 실행하지 않으려고 했던, 노력했던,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너덜너덜해진 우산이 된 것 같다는 거예요. 부하들을 이제 보호하기 위해서 자기가 우산을 펼쳤는데 이제는 그게 우산이 너덜너덜해져가지고 자기도 지금 잘 모르겠다는 거예요. 끊임없이 진술에 불려다니고 옳고 그름이 이제 명확하게 정리되지 않는 그 모든 과정들이 상당히 힘들다. 군 내부에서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상명하복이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가치입니다. 그것이 나쁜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그 나쁜 걸 한 사람인 거예요. 그 안에서는 또. 평가가 이중적인 겁니다. 우리 입장에서는 시민들이 볼 때는 정말 잘한 거라고 우리가 지켜 세워주고 박수를 보내지만 사실은 군 내에서는 내가 해서는 안 될 일을 한 거예요. 내가 직업적으로 지켜야 될 가치들이 있잖아요. 상명하복이라든가 여튼 군의 어떤 가치들이 있는데 그 가치를 내가 지키지 못하고 이제 못했다라는 어떤 상처 다 필요 없고 그냥 그날 오전으로 돌아갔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계엄이 없었던 순간으로. 얘기하는 모습 보면서 좀 짠하더라고요. 예, 예. 어떤 군인은 군복을 입고 지하철도 못 타겠다는 거예요. 시민들이 바라보는 그 시선, 군에 대한 불신 이런 것들을 또 내재적으로 본인들이 갖고 있는 거예요. 그들의 어떤 깊은 상처는 더 심할 것이다, 극심할 것이다.
군과 경찰이 무전을 나눈 무전 기록, 그리고 전화 통화 기록 이런 것들이 이제 계속 나오거든요. 굉장히 충격적인 내용들도 많이 있었어요.
국회를 경비하는 국회 경비대라고 서울청에서 파견된 부대가 있습니다. 서울청에서 파견을 했지만 이 부대의 본 임무는 뭐냐면 국회를 지키는 부대예요. 그런데 이 부대장이 국회의장을 들여보내지 말라라고 꼭 찍어서 얘기를 하거든요.
의장님이 지금 도착했나 어떻게 됐나? 의장님이 들어오시더라도 일단은 금단을 하라는 이야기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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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지침을 받고 입장시키라는 말씀이거든.
예, 예.
그 의장님도 잠시 좀 대기를 시켜야 되겠다. 어쩔 수 없이.
예, 예.
그럼 우리가 추정컨대 국회의장이 없으면 본회의 개최나 비상계엄 해제 의결도 차질을 빚을 거 아닙니까? 발령 30분 내에 그런 지시가 내려갔다는 거는 좀 의심해 볼 수 있죠. 그 의도를.
경찰들이 군의 작전 실패를 비난하는 것 같은 그런 내용들도 있었어요.
어처구니 없는 게 그 안에 들어간 그 수방사 좀 나왔대요.
아니, 가게 되니까 나온 거 아니야?
아니, 그 전에 나왔다니까요. 이게 뭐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미친 놈들이야. 그러면 기다릴게, 이 상태로.
네, 네, 네.
계엄 해제되기 전에 나온 거냐라고 하면서 경찰 간부들이 서로 그걸 평가하죠. 모르겠습니다. 무슨 생각에 그런 얘기를 했던 건지 몇 번을 들어봤어요. 네. 좀 놀랍더라고요. 네. 계엄이 해제가 되지 않기를 바랬던 것인지.
다큐 보면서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게 국회 문을 봉쇄하고 있는 경찰관이랑 시민이 대치하고 있는 장면인데 시민이 거세게 항의를 하니까 경찰관이 저희도 지시받아서 하는 거예요 라고 답변을 하더라고요. 이 계엄 실행에 가담했던 사람들의 본질을 꿰뚫는 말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
자기 역할에 충실했다. 받은 명령을 그대로 내렸을 뿐이다 라고 항변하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우리 사회에서도 경찰이든 군이든 시민들은 지금 거기에 믿고 의지하고 우리 국가를 유지하는 어떤 시스템으로 신뢰를 하고 있는데 은연중에 그런 아무 생각 없이 아무 가치 판단 없이 명령을 수행하는 그런 아주 평범한 악들 때문에 우리가 큰 민주주의 위기에 봉착할 수 있었다라는 거를 이번 12.3 때 확인을 한 것 같아요. 12.3 계엄이 실행이 안 되고 막혔지만 다시 한번 곰곰이 생각해야 될 부분일 것 같습니다.
이 다큐를 본 사람들이 나는 과연 어떤 선택을 할 수 있는 사람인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될 것 같아요.
그런 좀 생각을 했으면 바람에서 저희도 이제 프로그램을 만들었고, 소년이 온다 소설에 이 구절이 떠오르더라고요. 예. 군인들이 압도적으로 강하다는 걸 모르지 않았습니다. 다만 이상한 건 그들의 힘만큼이나 강렬한 무엇인가가 나를 압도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양심, 그래요, 양심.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게 그겁니다. 군인이 강하고 다치고 심지어 본인은 총상까지 입었는 그 사실을 알면서도 행동할 수밖에 없는 게 양심이다. 그래서 이런 좀 울림 있는 구절과 우리 시민들의 마음이 이제 그 속에서 이런 내용들이 확인됐다는 거에 대해서 좀 뜻깊었습니다.
자, 오늘 우한울 기자 모시고 다큐 계엄과 나 관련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아직 계엄과 나 못 보신 분 계시다면 꼭 시청해 주시길 바라고요. 이 기사 관련해서 궁금한 게 있으시다라고 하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대신해서 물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